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자린이의 날 네 번째 활동 상자의 첫 번째 활동, 반짝반짝 겨울 놀이터 즐거운 성탄절 트리를 꾸며볼까요? 자, 나와라 트리야, 기대가 된다. 산타 할아버지도 오실 거고 또 예수님이 태어난 생일도 들어있고, 자, 먼저 보이는 건 와, 다양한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보석도 들어있어요. 그리고 반짝반짝 모루까지 들어있네요. 다 꾸밀 수 있는 것들이죠. 자, 트리는 하나, 요것도 할 수 있고 요거 두 개 합치고, 작은 트리, 가장 큰 트리, 중간 트리, 또 작은 트리 합치면 트리를 4개는 만들 수가 있겠네요. 가장 큰 트리는 어떻게 만들까요? 자, 이 친구들 이렇게 떼어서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. 자, 꼭꼭꼭 눌러서 떼어낸 다음에 자, 이렇게 떼어내고 여기 있는 큰 트리도 또 떼어내 볼까요? 이렇게 쑥 떼어지거든요. 그러면 여기 있는 홈에 있는 것들을 또 잘라내고, 그런 다음에 어떻게? 이렇게 끼워서 합체를 하면 자, 아주 쉽게 트리가 완성이 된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단추, 또 별, 스티커, 보석 스티커들로 꾸며주면 될 거예요. 자, 어떻게 꾸밀 수 있을까? 이렇게 단추를 연결할 수도 있고 스티커를 다 붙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집에 있는 단추 있는 거 있으면 단추로도 꾸며볼 수가 있겠고, 또 반짝반짝 이렇게 스티커, 보석 스티커를 꾸며서 해볼 수도 있겠고요. 이렇게 작은 트리에도 감아서 붙여서 다양하게 아주 멋진 트리를 완성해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꾸미고 나니까 어때요? 산타클로스가 빨리 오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또 얼른 선물도 받고 싶고 기분도 한껏 들뜨게 되죠. 그러면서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. 바로 이 나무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자연에서 오는 거겠죠. 자연에서 오는 것들, 또 이 종이 또한 나무가 주는 것들이니까 또 겨울 풍경이 얼마나 예쁜지, 또 12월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껴보면서 또 이렇게 나무가 주는 고마움, 환경이 주는 고마움까지 함께 감사하는 12월을 보내면 좋겠어요. 성탄절 트리를 만들면서 한껏 즐겁고 들뜬 기분을 느꼈다면 조금 더 들뜨는 시간, 조금 더 파티 기분을 느껴보는 시간, 설명서 한번 읽어보고, 와, 아주 멋진 양말이 들어있네요. 여기도 다채롭게 꾸며볼 수 있겠죠? 눈이 올 거예요. 눈의 모양은 어떨지도 한번 생각해봐요. 스노우볼 안에는 어떤 그림이 들어있으면 좋을까요? 그리고 이렇게 트리 장식을 할 수 있는 구슬도 직접 꾸며보는 시간 함께 가져보면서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 생각해야 될 건 아름다운 자연을 봤으니까 또 이렇게 트리도 다 나무로 만들어지는 것들이니까 우리 또 고마움을 한번 느껴봐야겠죠? 그리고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지 새삼 고마움을 느끼는 그런 12월이 되길 바래요.